선생님, 일찍 오셨네요.
아, 네. 선생님도 일찍 오셨군요.
선생님, 참 오래됐죠? 요즘에도 그때 생각 많이 하세요?
네. 이렇게 단풍이 필 때면 부쩍 그때 생각이 많아지죠.
학우들이여, 얼굴을 가렸던 책을 치우고 틀어막혔던 입과 귀를 열자! 형제의 피를 요구하는 자유와 민주의 깃발을 우리가 잡고 반민주의 무리, 자유의 착취 무리, 불의의 무리들을 향해 외치며 나아가자! 독재 타도 유신철폐 물러나라! 물러나라!
그날 그 구호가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정부에선 휴교령을 내렸지만 부산과 마산의 학생들은 시내로 뛰쳐나가 목이 터져라 구호를 외쳤죠. 처음엔 학생들뿐이었지만 시민들도 점차 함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날이었나요?
당신들은 지금 불법 시위를 하고 있다. 지금 즉시 해산하라. 해산하지 않으면 즉시 구속 조치하도록 하겠다. 청년 학도들이야! 지금 너희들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우리의 조국은 심술궂은 독재자에 의해 고문받고 있는데도 과연 이를 좌시할 수 있겠는가? 독재 타도 유신철폐 물러나라! 물러나라! 독재 타도 유신철폐 물러나라! 물러나라! 지금 당장 구호를 멈춰라! 멈추지 않으면 즉시 발포한다! 독재 타도!
유신 철폐! 물러나라! 물러나라!
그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었어요.
전 다시 그때로 돌아간대도 같은 선택을 할 거예요. 총포와 곤봉이 사람들의 입을 틀어막던 그 시절. 그때 부산과 마산의 그 사람들의 용기와 결심이 광주에서도 서울에서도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으니까요.
선생님.
그러니 우리가 열심히 기억해줘요. 1979년 10월 16일 부산과 마산의 그 사람들을.